아, 그 중에 이제 우리 삼부토건 관심 가져야 되는데 이 핵심 혐의자 이기훈이가 지금 도망갔어요.
네.
이기훈이 내가 한번 잡아보겠다. 경찰 출신 이지은 마포갑 지역위원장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이지은입니다.
아유, 꼭 좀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말이죠.
예.
네, 김건희도 구속되고 집사 김혜성도 구속됐는데 아직 뭐 밀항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 얘기가 나오고 있는 이 이기훈은 한 달째
예.
음.
지금 감감무소식이거든요.
오.
아니 근데 그 경찰 출신인데 공개 수배가 됐는데 이렇게 아무런 제보도 없이 조용할 수 있나요?
네.
안 잡힐 수 있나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일단 수사의 주체와 이 수배 전단을 만들어서 수배를 한 주체가 달라요. 그래서 지금 수사의 주체는 특검이지 않습니까? 네,
네.
네.
특검은 빨리 했으면 좋겠는데 지금 이 수배 전단을 뿌리고 이제 잡는 주체는 해경이에요.
네.
그러다
어.
음.
보니까 예, 이게 또 좀 다르고
아, 해경이.
아.
네, 수배 전단지도 조금 부족한 면들이 있고 그렇더라고요.
아, 이게 조금 아, 아쉬운 점이 보이나요?
네, 아, 지금 수배 전단지가 띄워져 있는데요.
네.
그, 네, 일단은 네, 저희가 보통 이제 경찰에서 수배를 할 때는 신체 특성을 씁니다.
잡아야 돼.
네.
예를 들어서 키가 몇이다,
아.
어.
뭐 몸무게가 몇이다, 아니면 어디 흉터가 있고 뭐 얼굴이 까무잡잡하고 머리는 어떤 스타일이고 이런 걸 다 자잘하게 다 쓰거든요.
음.
네네.
그리고 말투는 어떻다.
어.
어.
근데 그게 하나도 없어요.
여기 하나도 없네.
아 인적사항만 있네요, 진짜.
네, 근데 왜냐면 맞아요.
예.
근데 뭐 사람 이름 부를 거 아니잖아요. 그러면 외모를 보고 판단을 하고 신고를 해야 되는데 그런 내용이 하나도 없는데 해경은 사실은 잘 모르는 거예요.
그렇지. 어, 그러네요.
저 사람에 대해서. 예.
아.
아.
그러니까 그냥 주어진 것만 가지고 저렇게 한 건데 보면 사진도 저거 사실은 같은 사진이나 마찬가지거든요.
아.
그렇죠.
네.
다른 옷을 입고 다른 곳에서 평소에는 어떻게 하는지 이런 사진들, 다양한 사진들을
아.
아.
올려야 되는데 그것도 좀
네.
그러네.
부족하고요.
그 양복 입을 때랑 평상복 입을 때랑 완전히 다른. 저도 양복 입으면 정말 멋있는 거 알잖아.
예.
장난 아니죠.
수컷 냄새 난다고.
<laughs>
그게 아 웃을 일이 아니에요.
아.
이 그런 중요한 포인트를 지적을 해주셨네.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습니다.
네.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게 그 현상금이 없어요.
아.
아, 그러네.
아.
사실은 이제 현상금이 있어야지 사람들이 좀 관심을 가지고 이제 막 신고를 많이 하거든요.
아. 아, 그러네.
네.
그래서 초반에는 어 밀항을 했다더라, 뭐 이 중요한 사람이 지금 없어졌다더라 이러니까 조금 관심을 가지다가 지금 한 달 됐어요.
네.
오늘이 수배한 지 한 달 됐거든요.
이 말이 되나?
네, 근데 지금까지도 전혀 뭐 잡히지도 않고 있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이 수배 전단에 아쉬운 점들이 좀 많아서 그렇다고 제가 현상금을 어떻게 걸 수는 없기 때문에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보통은 저런 사람들이 저대로 다니지 않고 이렇게 위장을 해서 다니거든요.
아, 그렇겠죠.
그렇겠죠.
변장을 해서 다니거든요.
네.
그래서 에이아이로 변장했을 경우에는 어떤 모습이 될지 이런 거를 좀
아.
어이구.
만들어
와,
어 좋다.
봤습니다.
아주 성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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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제 제일 첫 번째 어, 삼 번 사진을 딱 보시면 네. 첫 번째 사진 어디
삼 번 사진.
어떤 거요?
모자 마스크?
모자, 어, 아니요.
아니, 어떤 사진?
아, 저거네요.
이거,
예.
저게 원래 언론에 나온 사진이에요.
어. 아, 그렇죠.
네네.
예.
네.
그런데 이제 안경을 벗을 수가 있잖아요.
네.
아, 벗을 수 있어.
그쵸. 그래서 삼 다시 일 번을 보시면 이렇게 안경을
어.
확 다르다.
벗겼습니다.
어.
아, 이거
음.
그쵸.
봐야 돼.
야.
벗었어,
와, 확
예.
저놈.
다르다.
야.
그리고 본인들이 지금 도주하신다면 어떻게 변장하실 것 같으세요?
네. 저
모자를 눌렀을 것 같아.
저는, 저는 마스크로 갑니다.
마스크, 마스크와 모자 동시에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네.
오 번.
마스크.
오 번 보시면, 네, 이렇게
아, 마스크.
아,
다른
어.
마스크 모자.
사람인데?
와, 이 마스크.
못 찾겠다.
못 찾아요.
요거는 쉽지 않다.
그러니까.
저는 수염을 기를 것 같아요.
수염을 기르면 육 번.
요거 쉽지 않아.
원하시는 대로 다 만들어드립니다.
아,
어, 그래요?
육 번.
오.
네.
어.
이미지 완전 달라지네.
그리고 이제 육십 살이거든요. 그럼 염색을 했을 가능성이
네.
아, 그렇죠.
아,
높은데 이제 그러면 지금 도망 다니느라고 염색을
네.
아, 염색 못할 수
못했을 수
아,
있어.
있잖아요. 그럼 팔 번 사진 띄워주시면, 네, 염색을 못했을
아.
야, 이거
경우.
너무 다른데 다?
다른 사람인데?
어렵다. 이거
그렇죠.
아, 다 너무 다른데?
어렵네.
그러니까 사실은 눈 이런 걸 잘 봐야 되고요.
이게. 아.
그래서 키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그러네.
제가 저 사람 사진을 보니까 이마에 굵게 이제 갈매기 주름이 있더라고요.
아, 이마 주름이 있어
아,
네.
네, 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좀 유심히 살펴봐야 되고요.
어, 이 사람이 그 키가 혹시 공개된 게 있습니까?
될 것 같고요.
아,
없습니다.
아,
없어요.
그래서 제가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찍은
없어요.
아.
사진들을 보고 보니까 대략 남성 중에서 그렇게 큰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
예, 막 백칠십 대 중반 정도 돼 보이는데.
그러면 큰 편이죠.
아, 네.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네.
어, 큰 편입니다.
불필요한 애들이
아,
네.
예, 배려
굳이.
그냥.
아, 네.
부탁드립니다. 네, 매불쇼.
아, 너무 인권을 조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 사람을 아는 분들이 계시면 정말 제보를 주셔가지고
음.
아,
네.
키는 어느 정도, 말투는 어떤 말투를 쓴다든지 뭐, 뭐 이런
어.
걸음걸이 특징 같은 거 이런 것도 보잖아요, 가끔.
것들을.
예.
그렇죠. 예, 어디 흉터가 있다 이런 거 중요하거든요.
아, 위원, 위원장님.
문신이 있다. 네.
그 만약에 이자가 있는 곳을 예를 들어 매불쇼에 제보를 해줬어.
네. 네. 네.
그래서 내가 그냥 최욱이 내 자체적으로 천만 원을 주겠다
네.
어어.
하고 나는 만약에 제보가 들어오면 경찰에 신고를 해.
어.
이거 법적으로 문제 돼요, 안 돼요?
안
없을 것 같은데요.
그럼
괜찮을 것 같은데요.
될 것 같은 괜찮을 것 같아.
아, 문제 안 돼요?
네, 네.
현상금 어, 왜요?
아, 문제 돼야 되는데. <laughs>
현상금, 현상금 얼마 거실 건데요?
와!
그 심지어
얼마 거실 건데?
어, 어,
민법에 현상금에 관한 규정이 마련돼 있어요. 법에
어.
아, 그렇죠.
따라서 하면 돼요.
그래.
예, 예.
예.
자, 결정적 제보를 매불쇼에 해주신 분께는
어.
어.
오.
오.
제 최욱, 오직 그냥 최욱 돈으로
어.
사비.
어.
최욱 사비로 천만 원 드리겠습니다.
어. 우와!
와.
우와!
야, 내가 이 얘기를 할까
네.
우와!
결정적 제보.
하다가 이거 사전에 얘기된 게 아니라서.
천만 원 드립니다. 이자
이야,
야,
우와!
잡아야 돼요. 예,
역시
이야.
역시.
삼부토건은 사이즈가 커, 범죄가.
대박이네.
어.
맞습니다.
이야, 천만 원.
오.
정말
어.
와.
그래서 그 우리 최욱 앵커님께서 천만 원 쓰도록 하기 위해서 조금 더 몇 가지 말씀드리면,
아니, 아니 아까 정보가 별로 없더만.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까지 지금 한 달 동안 안 잡힌 거잖아요.
왜 나는 이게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아, 그렇지.
네, 도와주는 사람은 도피죄가 성립이 되거든요.
음.
어.
어.
네, 범인 도피죄.
이제 은닉하거나 숨겨주거나 도피를 이- 그 도피를 할 수 있도록 해주면 삼 년 이하, 네, 그리고 오백만 원 이하 벌금에 해당이 됩니다.
음. 어.
네, 돈을 내지 말고 여기에 제보를 하면 천만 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천만 원.
예,
그렇지.
어.
천만 원을 벌 수 있는 기회고, 그리고 모자와 마스크를 끼고 뭐 평소에 잘 안 보이던 사람들이 편의점 이런 데 나타난다.
네.
그리고 편의점에서 현금을 쓰는데 뭐 현금 영수증을 안 받는다.
음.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의심을 해볼 만하죠.
아. 어, 그러네.
어. 네.
야, 아니 정보가 이렇게 없나 이 사람이. 다시 한번 그 사진을 뭐 막 익숙하게 계속 옆에 띄워놔 주세요. 아무거나.
음.
예, 계속 띄워놔야 돼요.
네. 저렇게 저 밑에 보면 제가 이제 머리가 조금 길었을 경우에 이제 좀 이제 앞머리를 내린다든지 이랬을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앞머리를 내린 경우도 좀 만들어 봤는데요.
네.
그리고 이런 사진들이 계속 돌아다녀야 됩니다.
그렇지.
그래야 본인이 부담을 가지거든요.
부담 가져. 그렇지. 그게 핵심이야.
네, 네. 네, 그래서 어, 모든 사람들이 나를 다 알아보는 것 같고 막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뭐 성형을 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경찰에서 수배할 때는 성형외과 앞에다 붙입니다.
아, 야, 좋네.
아, 수배할 때는.
그러면 성형외과에 들어가지를 못해요. 이 사람이 내, 내 얼굴이 딱 붙어 있으니까.
아, 그렇겠죠.
네.
어, 이게 대한민국 그 소위 말하는 그 시사 관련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분들 모두가 다
삭발 예.
뛰어야 됩니다.
수배를 해.
현상금을 <laughs> 걸면
아.
와, 꽤 되죠.
이, 이 숨 막혀가지고 이 사람
어,
어.
이 못
혼자만 내기는 싫다 이거죠.
어.
아니 아니 그런 건 아닌데 못 버티거든.
<laughs>
못 버티게 하자는 거야. 못 버티게.
맞아요. 네.
그렇지.
아,
맞습니다. 그, 그리고 저기 이제 밑에 보면 전단지 밑에 보면 해경 번호가 있는데
이야.
네.
해경 번호 뭐 외우기 힘드시니까 그냥 일일이로 해도 좋지만 일일이보다는 네, 현상금 없는 일일이보다는 매불쇼로 해서 네, 천만 원 받습니다.
음. 매불쇼 통해서 하면 천만 원 받습니다. 예.
네.
<laughs> 아 그럼 매불쇼 저 매불쇼에다 전화를 해서 메일 메일
아니 매불쇼 메일로.
메일로.
예, 메일로 보내주시면 결정적 제보라고 판단되는 순간
메일로. 네. 어.
음.
천만 원 그냥 현금으로 드립니다.
와 천만 원 현금.
현금으로.
와.
예, 현금으로 드리겠습니다.
와, 네.
이야 대단하다.
야.
됐죠?
네.
어, 엠, 자, 메일 주소를 좀 소개해
아,
네.
주세요.
M L M B S H O W 매불쇼죠. 팟빵 닷컴으로 메일 주시면 되겠습니다. 천만 원입니다.
네, 엠, 엠비쇼 골뱅이 팟빵 닷컴.
엠비씨요. 네.
음.
예.
천만 원.
최욱 씨는 오늘로써 해경이 꼭 자체적으로 검거하기를. <laughs>
기원하는 거지.
해경 뭐하냐? 아니 진짜 만약에 나 통해서 검거되면 망신이야.
그렇지.
해경은.
정말이에요.
해경 문 또 닫아야 돼.
맞아요. 네.
그렇지.
또 닫아야 돼.
또 닫아야 돼 해경.
맞아, 맞아.
뭐야 해경 열심히 해. 네, 해경 응원 많이 할 테니까.
아. 와 진짜 웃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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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laughs> 네.
아 정말 너무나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네.
우리 위원장님과는 여기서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지은 위원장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가요. 아, 자, 잘 가시고요.
네.
네,
저희는 또
<laughs> 아니 누가 가는지도 얘기를 안
감사합니다.
아, 가세요.
해주시고.
갈 사람 있으면 다 가시고 저희는 또 계속해서 다룰 것들이 워낙 많습니다.
<laughs> 가세요. <laughs>
그렇죠.
네.
자, 남아있는 부분 박진영 교수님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시사계 제이와이피 박진영 교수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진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근데 이기훈 씨한테 제가 꼭 밀양 이기훈 선생이, 예, 밀양 이기훈 선생이 꼭 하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그 저는 그 김예성, 이기훈 둘 다 김건희가 이제 그 구속이 되면 나타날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기훈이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김건희 네트워크가 막 이렇게 저렇게 작동을 하고 있었을 텐데 김건희가 감옥에 들어가면 이제 네트워크가 중단이 가동이 중단될 거니까.
음,
근데 김예성은 왔어요.
음.
이기훈도 빨리 오시는 게 낫습니다. 어 그래야 본인의 생명과 신체가 안전할 수 있어요.
안전.
음.
그렇지.
예,
음.
음.
그러니까 오세요 빨리.
네.
예, 그 최욱도 살리고 스스로 자수하세요. <laughs>
야, 혹시 돈 벌고 싶으면 나 통해서 자수해.
아.
아 그래, 그것도 방법이네.
너도 천만 원 나간다.
아, 영 영치금?
너는 그 당 아니 당사자 프리미엄 있으니까 이기훈이가 나를 통해 자수한다.
예.
와.
천오백 간다.
와. <laughs>
아, 당사자 프리미엄.
당사자 프리미엄.
어, 이기훈이 나 약속 지킨다. 안 지킬 수가 없지.
에,
근데 공개적으로 하는데 이기훈이 너는 천오백이다.
아, 멋집니다.
알았지? 너 천오백이야 너는.
야.
그래도 삼부토건 부회장이다 천오백 가지고.
어.
<laughs>
아니 기왕이면은 돈 어차피 잡힐
내가 그 돈이 없겠어.
그래.
아, 어차피
거.
나
잡힐 거.
그래,
같아도.
어차피 잡힐 거 천오백 벌고 잡혀라 이거지.
어. 그렇지.
그래.
어.
맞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이기훈이 너 명의로 제보하면은 천오백 나간다. 어, 무조건 잡아야. 아니 이게 삼부토건이 워낙 큰 건이니까.
네. 맞아요.
예.
그리고 자꾸 이 사람이 핵심이래.
아.
이 사람이 잡혀야 된다고
네.
예, 맞아요.
전문가들이 얘기하더라고.
예, 웰바이오텍까지 다 연결돼 있기 때문에.
다 연결돼 있으니까 이기훈이 너 명의로 제보하는 순간 천오백 가겠습니다.
예, 천오백 현찰 박치기.
네.
아, 너무 웃긴다. 네.